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의, 육신은 멸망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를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숭배하는 자들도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러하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러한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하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같이 읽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눈 덮인 산 정상에서 작은 눈덩이 하나가 굴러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눈덩이는 순식간에 큰 눈덩이가 되었고 그, 그렇게 점점 커진 눈덩이는 얼마 가지 않아 큰 산사태를 만들어 내버렸습니다.
이 눈덩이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죄의 문제와 매우 흡사한 것 같습니다. 죄는 처음에는 매우 작은 것으로 시작되지만 점점점 그것은 커지고 결국에는 큰 문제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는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던 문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거론하고 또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첫 번째 문제는 바로 음란이었습니다. 바울은 일 절부터 굉장히 격양된 어조로 고린도 교회의 죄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한 아들이 아버지의 아내와 음행을 저지른 사건이 그 교회 안에 일어난 것입니다. 물론 이 아버지의 아내라는 것은 어머니가 아니라 아버지의 또 다른 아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런, 이런 일은 이방인 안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악행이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런 문제를 마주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의 태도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런 악한 음란의 모습을 보고도 마음 아파하지도 않고 심각하게 여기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를 치리하지도 않았습니다. 어, 우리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거룩하도록, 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거룩하게 유지되도록 우리는 잘 교회를 가꿔가야 합니다. 우리의 몸이 더러워지거나 우리의 몸에 상처가 나거나 어, 우리의 몸에 종기가 나거나 그러면 어떻게 하시나요? 씻고 치료하고 감싸게 되지요. 그냥 내버려두지 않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 문제가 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그것을 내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치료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깨끗하게 해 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그 문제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둡니다. 바울은 그 이유를 그들이 교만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이만하면 괜찮지, 어, 이 정도면 훌륭해 하는 그런 교만이 그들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어조이지 않습니까? 이 정도 신앙생활하면 됐어. 내가 주일 예배 잘 드리면 됐지.
세상에 빠져서 주일 예배의 시간, 그 외의 시간은 세상 속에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마음껏 살아가면서 이 정도면 됐어, 이렇게 살아가면 됐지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 그러한 태도와 굉장히 닮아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부정함으로 가득하고 내 안에 거룩함을 잃어간다면 우리는 그 거룩함을 회복하기 위해서 전심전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경건의 시간을 늘려가고 나와 우리 공동체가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 앞으로 다시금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전심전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문제가 생겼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 라고 하면서 내버려 두는 것은 우리가 병에 걸렸는데 그냥 내버려 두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문제를 누룩에 비유하여 말하고 있는데요. 누룩은 온 덩어리에 금방 퍼져갑니다. 작은 죄악이 공동체 전체를 병들게 하는 누룩이 될 수 있다 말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는 공동체 안에 작은 죄악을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음행하는 자, 탐욕을 부리는 자, 우상숭배하는 자, 모욕하는 자, 술 취하는 자, 속여서 빼앗는 자는 사귀지 말고, 아, 말라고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 말은 그런 죄의 문제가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우상숭배하고 탐욕을 부리고 음행하고 모욕하고 술 취하고 속여서 빼앗는 그런 일들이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서는 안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죄를 지은 사람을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그 교회 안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교회가 함께 그 죄를 짓지 않도록 권면하고 점검하고 힘을 더하여 줘서 더 이상 이 교회 안에서 그러한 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님들, 하나님의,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돌아보게 하시고 경건의 삶으로, 거룩한 삶으로 나아오도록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죄를 회개하라, 주의하라, 경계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지금은 작은 눈덩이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들이 작은 눈덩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죄는 굴러 굴러 우리 신앙 전체를 뒤흔드는 큰 죄, 큰 문제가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괜찮아 하는 그런 작은 죄의 문제까지도, 우리의 경건을 방해하는 그 작은 일 하나까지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허락하시옵소서. 우리 교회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개인의 삶과 우리 교회가 거룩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 거룩한 주님의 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 우리의 삶과 우리의 공동체를 잘 살피고 거룩하고 경건한 우리의 삶과 교회 되기를 또 기도하며 또 실천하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작은 죄까지도 발견하고 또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영적 시선, 영적 민감함을 주님께 구하시고 또 그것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죄악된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 민감함과 영적 시선을 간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작은 문제, 그 작은 어려움, 죄악된 모습들 하나님 발견케 하여 주시고 그것마저도 철저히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내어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경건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의 그 경건한 삶이 공동체 안에서 또 선함으로 연결되어져서 나와 우리 공동체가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경건한 삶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삶의 모든 문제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 안에서 선하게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